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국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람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아멘. 시편 42편, 시편 42편 1절에서 5절까지 보겠습니다. 시편 42편 1절에서 5절. 찾으시면 하나님 말씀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냇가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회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제 시편 41편까지는 이제 제1권 그리고 제2권이 이제 시작되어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다른 내용은 아니고 같은 내용들인데 시편이 150편까지 있다가 보니까 아주 긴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좀 딸랑딸랑 나누어서 이제 42편을 제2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윗의 시가 아니고 고라 자손의 시, 마스길 인도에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시편 41편까지는 거의 다윗의 시이지만 이제 42편에는 고라 자손의 시들이 나왔습니다. 이 고라 자손들은 그래도 경건한 삶을 살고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았던 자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42편에 보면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데 그 마음 속에 있는 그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참 좋은 것인가. 여기는 육체적인 면도 있고 정신적인 면도 있고 영적인 면도 함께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사람이 짐승의 사슴에 비유를 해서 하나님 찾아가는, 우리로 말하면 예배의 그 기쁨을 나누려고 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1절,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내 물을 찾기에 갈급하다. 사슴, 여기는 숫사자, 숫사슴, 숫사슴이 물을 찾아간다. 암놈이 아니고 숫사자, 남성이를 표현을 했는데, 이 암사슴은 물을 그래도 품고 있으면서 자기 짐승, 자기 자식에게, 새끼에게 주는 거 있지만 수사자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만 물을 마시는 그런 습성을 가진 사슴입니다. 그런데 이 물이 없음으로 목말라서 시냇물을 찾는다. 그때 그 상황 속에 보면 지독하게 가뭄이 극심할 때 물을 마시려고 헐떡헐떡거리고 있는 그 상황의 표현이 갈급함이다. 갈급함. 우리도 물 한 모금 마시는 게 참 복입니다. 목사에게도 이 새벽에 물 한 모금 마시는 게 참 기쁩니다. 기쁨만 아니라 목성 자체가 부드럽습니다. 이 목이 마르면 아무래도 좀 딱딱한 면도 있는데 물 한 모금 마시고 나면 이 흐름이 매끈해지는 것처럼 오늘 이 사슴도 시냇물을 찾아 헐떡거리면서 간다. 그 비유를 했는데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다. 내 영혼이, 나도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헐떡헐떡거리는 마음이 필요하다. 그 새들의 새끼에게 어미가 먹이를 주려고 할 때 입을 쫑쫑 벌리고 입을 쫙 벌리고 그리고 이제 엄마가 먹이를 넣어주는 그 순간이 갈급함을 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기쁨을 나눌 때 우리는 새끼들이 입을 짝짝 벌리면서 엄마에게 먹이를 달라고 막 부르짖는 것처럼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 같이 내 영혼도 하나님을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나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나에게 말씀을 주십시오, 그런 갈급함이 있다. 2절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디에 어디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이 영혼이 <clears throat> 살아계신 하나님께 갈망한다. 그냥 우리가 목마른 사슴만 비유한 것이 아니라 목도 마른데 뭐가 있느냐? 소망이 있다. 목은 마르지만 내가 하나님께 가서 이 물 한 모금이라도 마셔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있다. 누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 생명의 근원이고 물의 근원이고 우리에게 말씀의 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누구냐? 오늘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 같이 나도 그러하다. 나도 그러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려고 할 때 이 마음에 간절한 소망과 기대감이 있는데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어디에서 배우면 좋겠느냐. 자, 그러면서 이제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합니다. 3절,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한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자기가 신앙생활하고 우리로 말하면 교회 다니고 하나님 찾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이런 마음의 즐거움이 있었는데 이 즐거움을 표현을 잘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이고 그래도 뭐 니만 믿냐, 나도 내 주먹을 믿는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이들에게 참 답답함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불신자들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남편이, 내 가족이 종일 내 뒤를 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네 하나님이 어디냐, 차라리 내 주먹이나 믿어라, 돈 10,000원을 주면서 차라리 돈 10,000원이나 믿어라, 막 이런 얘기를 듣고 조롱의 얘기를 들을 때마다 내 눈물이 주야로 밥 먹듯이 음식을 먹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남편의 전도를 위해서 참 성도들이 힘쓰고 애쓰는 그 모습, 가족들의 전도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그 모습, 자기는 은혜 받고 주일 갔다 오면 기분이 좋고 얼굴에 화색이 돌고 있는데 가족들은 집에 앉아서 네가 뭐 밥도 안 해주고 뭐도 안 하고 막 또 종일종일 그러면서 무슨 하나님을 믿는다고 막 그러냐. 아이고, 여러분 그런 얘기하면 속이 뒤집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뭐요? 그런데도 꾹 참고 있는 것. 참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참 그 생각이 들더라고. 참 눈물을 머금고 또 밥도 해줘야 되고 설거지도 해줘야 되고 빨래도 해줘야 되고, 그래도 남자라고 막 큰 소리 치고, 아, 내 그 일할 머릿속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 참 우리 여성도들이 남편 가족들 전도를 위해서 진짜 고생이다. 힘쓰고 있다. 음식이 눈물을 먹듯이 그렇게 먹고 있으면서도 꾹 참고 또 그 날을 기다리고, 4절 <clears throat> 내가 전에 생긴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이거 좀 믿으려면 일찍 좀 믿지. <laughs> 이 말에 좀 믿으려면 일찍 믿으면 얼마나 좋으냐. 아이고, 속 터져라 속 터져라 똑같은 말이야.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했더니 기쁨과 감사의 소리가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했는데 좀 일찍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여러분, 이 고라의 자손들의 그 영혼의 갈급함이 바로 그들에게 있습니다. 이 목사와 사모가 그 어느 날 우리 지역에 있을 때 한번 야유회를 갔어요. 야유회를 갔는데 또 그냥 가지는 않잖아요. 뭐 노래도 부르고 뭐 각자 할 말도 하고 소개도 하는데, 대구에서 왔던 한 그 우리에게는 참 낯선 분인데 그분이 차를 탔어요. 차를 탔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주일을 섬기고 말씀을 전하고 사모와 목사로서 주일에 대한 이 개념이 별로 없지 않느냐. 왜? 계속해서 모인 날이 주일이고 이거는 우리 주일에 뭐 잘 섬기려고 우리는 성도들 그 보는 거 막 그런 개념들만 있지만 성도들은 그렇지 않다. 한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엿새 동안 정말로 피눈물 나는 일을 하고 왔는데 우리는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느냐. 주일날 우리는 뭐 당당하게 그렇죠 왜 안 하느냐 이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의 행동도 보고 그 사람의 하는 일들도 보면서 한번 주일을 섬겨봐라. 그러면 마음의 태도가 다를 것이다. 저는 그 이야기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아, 우리는 주일날 되면 당연히 우리는 정상적으로 그렇지만 불신자들이나 한번 교회에 오려고 하는 그분들이 진짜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는가. 오늘 그 말이요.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고 즐거워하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을 손잡고 교회에 왔을 때 하나님 그래도 마음은 상하지만 마음의 즐거움도 있습니다. 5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처럼 불안하지 말아라. 너의 영혼도 낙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크다. 뭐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러면 우리의 찬송과 기쁨이 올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이 고라자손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이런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여러분 4장, 고린도 후서 4장, 고린도 전서 4장, 고린도 후서 말이에요. <clears throat> 고린도 후서 4장 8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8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낙심한다는 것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성경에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말아라. 우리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답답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각자에게 주어진 답답한 일이 있더라도 낙심하지 말아라. 내 영혼아, 낙심하지 말아라. 내 속에서 불안도 하지 말아라. 너의 마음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신다. 도와주신 것만 아니라 이제 내 입에서 여전히 찬송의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될 것이다. 8절 한번 봅니다. 42장 8절. 낮에는 여호와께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낙심하는 자들이여 기도하십시오. 마음의 소망을 가진 자들이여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내가 여전히 내 입술에서 하나님의 찬송의 소리가 날 줄로 믿고 감사하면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울 때도 또 주신 말씀 내 마음에 한번 새깁니다. 우리의 가족들, 전도의 대상자들 빨리 교회에 와서 참 예배하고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을 텐데 하는 그 마음의 표현이 오늘 우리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그래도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어 매일매일 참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도 찬송을 잊지 않고 기도를 잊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내 입술에 찬송이 여전히 일어나는 귀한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말아라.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며 너희 입술에 찬송을 주고 너 마음에 시원함을 주리라고 하신 말씀 내 마음에 간직하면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태신자들, 기독한 자들 주여 마음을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 주신 말씀처럼 불신자가 아니라 정말로 내 가까이 있는 자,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되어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결코 잊지 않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손잡고 예배하며 감사할 그날이 하루속히 다가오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또 항암 치료 중에 있더라도 절대로 낙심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 고쳐주실 것을 확실하게 믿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암덩어리도 더 발달되지 않게 하시고 그 자리에 머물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오늘날 이 땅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의 도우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 기억하시고 진리와 사랑으로 복되게 하여 주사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